할렐루야. 성경은 그 사랑을 가르쳐서 이렇게 정의하죠. 사랑은 죽을 만큼 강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시면은요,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성경은 도대체 뭘 근거로 우리에게 이렇게 사랑의 힘이 강하다라고 확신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세상에서 너무나도 변절되기 쉬운 것이 바로 사랑이고, 이 세상에서 누군가를 이용할 때 쓰는 것도 사랑인데, 아니 제 아무리 결혼을 해서 같이 살아간다라고 해도 몇 년이 지나고 몇십 년이 지나면 조금씩 변절되고 권태기가 오고 바뀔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랑인데, 성경은 이러한 사랑을 가르쳐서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것이다 라고, 아니 도대체 무엇을 근거로 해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확신하는 말씀을 주고 계시느냐. 저는 이것이 바로 오늘 아가서 전체에 흐르고 있는 우리를 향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다라고 믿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납득할 수 없습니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것이 바로 사랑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랑을 경험해 보니 그 여인의 입술에 이런 고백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사랑은 본래 약한 것이지만 나는 죽고 상대방을 위한 사랑은 그 무엇보다 강력한 사랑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우리를 대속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면 여러분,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가장 강력한 사랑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줄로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주님은요, 그 사랑을 위해서 자신의 신분을 내려놓으셨어요. 주님은 그 사랑을 위해서 자신의 위치를 내려놓습니다. 능력도 내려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스스로를 부인하고 포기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우리 기독교 브랜드의 마지막 시간에 여러분 안에 날 향한 우리 주님의 사랑이 가득 흘러 넘치게 되시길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다른 것 다 잊어도 사랑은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왜냐? 사랑이 있으면 다 되기 때문이에요. 사랑이 있으면 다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고난, 시험, 유혹, 가난, 핍박, 피곤, 궁핍, 질병, 죽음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괜찮습니다. 사랑이 있으면 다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요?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잖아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은 강한 사랑이기 때문에, 강력한 사랑이기 때문에, 이 세상 무엇보다도 강한 사랑이기 때문에 주님의 강력한 그 사랑을 힘입어 이제는 나 자신을 포기하고 더 능력 있는 삶을 살아내는 사랑하는 금촌중앙침례교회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